엊그제까지만 해도 뭐 멘탈이, 멘탈에 대한 뭐 이런 관리가 필요하면 저한테 카톡을 해요. 전화를. 돈이 필요하면 엄마한테. 그러니까 제가 직접 키워본 경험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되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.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어린 시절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런 말씀. 제가 이제 아이를 키워보니까 혼란, 아, 혼란스럽다는 이야기 하다 여기까지 갔구나. 제가 애를 유치원에 보낼 때도요, 어떤 유치원을 보내야 될지 너무 막 막연하고 답답한 거예요. 유치원은 또 얼마나 많을지. 또 그러니까 저는 막 이 애 키운다고 마누라한테 큰 소리 쳤지만 뭐 아무것도 모르잖아요. 제가 또 잘 양육받은 경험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시내에 있는 가장 큰 서점 제일서점 지하 일 층에 가면 부모교육 코너가 있어요. 거기서 조금 과장하자면 부모교육 서가에 막 이만 높은 서가에 두, 두 칸, 세 칸을 부모교육 서적이 가득 채워져 있거든요. 거기 있는 책을 내 기억에 거의 다 읽었어요. 정말로. 내가 모르니까. 그 좀 부정적으로 거칠게 말하면 공부에 한 맺혀 있고, 좀 부드럽게 말하면 공부에 대한 아쉬움이 너무 커서, 여러분도 그런 마음이 있죠. 내 인생의 아쉬움을 사랑하는 내 아이는 물려받지 않았으면 좋겠다. 이런 거 있잖아요. 저도 그랬어요. 우리 아이는 저처럼 공부에 대한 아쉬움이 없이 잘 컸으면 좋겠다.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진짜로 그 제일서점 육아코너에 있던 책들을 다 닥친 대로 읽었는데 그것도 순서가 있어요. 나름대로. 일단 다 뭐 잘 모르니까 제일 처음에 뭘 골랐는가 하면 제목에 영재자 들어간 책 무조건 샀어요. 공부 잘 시키고 싶으니까. 그래가지고 지금도 뭐 독일의 유명한 영재교육학자가 하면 칼 비테라고 있어. 일본 하면 뭐 시치다 마도코라고 있어. 한국 하면 조석희 박사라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세계 각국의 영재 집안이 있잖아요. 어떻게 키웠는지 그거 다 읽어보고. 독일의 칼 비테라는 이 교육학자의 집안은 전부 영재야. 그 사람의 책을 읽어보니까 그 집안은 어린 시절부터 살, 산림욕을 많이 했다네. 산에 데리고 다니면서 잘 관찰하고 요즘 말로 하면 숲유치원, 숲유치원이 숲유치원, 앞산 숲유치원 이런 거 있잖아요. 아, 그래가지고 칼 비테 읽고는 아, 이거다 싶어가지고 애 데리고 맨날 앞산 갔잖아요. 애 유아기 때 진짜로. 또 일본에 뭐 시치다 마도코는 뭐 이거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하더라고. 시치다 마도코의 유아교육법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대로 따라하고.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그러다가 유치원 보낼 때가 됐어요. 유치원을 골라야 되는데 너무 복잡한 거라. 그래서 또 유치원, 우리 아이 유치원 잘 고르는 법 이런 거 막 여성중앙 뭐 주부생활 이런 거 뒤에 교육 섹션 조금씩 실리잖아요. 그러면 도서관에서 그거 다 복사해다가 이제 그 따라하는 거죠. 유치원을 골라야 되는데 유치원 종류가 또 몇 가지가 있더라. 요즘 엄마들에게는 상식이지만 그 당시에는 나 깜짝 놀랐어요. 몬테, 몬, 몬테소리 교육법을 실시하는 유치원이 있대. 어머야 하면서. 그래가지고 보니까 몬테소리를 가장 잘 가르치는 대구의 대표 유치원이 해바라기 유치원이래. 지금도 그거 있나 모르겠다. 남부, 옛날 저 대명동에 남부경찰서 건너편 해바라기 유치원이 있었거든요. 제가 직접 갔잖아요. 그 애 데리고.
그리고 또 해바라기 몬테소리 교육에 대한 좀 이렇게 한계? 뭐 이런 것을 또 강조하는 유치원이 있더라고. 이른바 통합유치원. 그래가지고 또 통합유치원의 대표 계명대학교 유아교육과 부설 유치원, 계명유치원이라고 있어. 그것도 대명동에 있어. 제가 애들을 직접 갔어요. 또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아직 어리니까 통학거리가 너무 길면 안 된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동네 유치원 갔잖아. 그리고 안 돼가지고 이것도 아닌데 싶어가지고 제가 제 인생의 멘토로 삼는 이제 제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한테 상담하러 갔어요. 목사님, 우리 유치원 보내야 돼. 어디 보낼까요? 하니까 그래도 어린 시절부터 뭐 하나님 말씀 한 구절이라도 더 들으면 안 좋나? 교회 부설 유치원 보내라. 그 제가 다니는 교회는 이제 유치원을 설립할 정도의 규모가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또 수소문 끝에 그 유명한 구원파가 하는 옛날에 그 세월호 사건 났을 때 그 뭐 알죠? 유병언 목사라고 그분이 이제 창립한 그 기독교 교파 중에 하나 구원파라고 하는데 그 구원파의 대구 교회가 있어요. 그 뭐 대구 중앙침례교회인가? 앞산에 있어, 앞산에. 거기서 유치원을 만들었다니까. 상록수 유치원이에요.
아,
지금은 없어요. 그 상록수 유치원. 네 군데를 제가 직접 아이를 데리고 다녔다니까. 해바라기 유치원 가보니까 일, 이, 삼 층 전부 교구로 돼 있어. 몬테소리식, 몬테소리가 강조한 그거잖아요. 그 뭐 하여튼 엄마의 느낌 나는 그 원목 목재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질감이 어떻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걸로 교구를 다 만들어가지고 제가 딱 가보니까 첫 느낌이 뭔가 하면 아, 잘못하면 교구의 노예가 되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교구로 떡칠해놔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원장님 그 대구 사립유치원연합회 회장도 하고 이런 분이거든요. 할머니인데. 그럼 뭐 해외여행 가면 막 그런 뭐 교구 사화가 복도에 전시 다 해놓고 막 이렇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좀 젊은 아빠지만 여쭤봤잖아요. 선생님, 그런데 혹시 바깥 놀이터도 있습니까? <laughs> 그랬어요. 또 오르다 교육법, 이스라엘 영재교육법 들으니까 또 바깥 놀이가 중요하대. 모래놀이 이런 거. 아이씨, 뭐 읽는 책마다 뭐 강조하는 게 다 달라가지고. 여러분들 이런 경우 없나 몰라. 진짜 혼란스러웠다니까. 그러니까 유치원을 내가 다섯 군데가 직접 아이하고 다 다녔어요. 인터뷰도 하고. 계명대학교 유아교육과 부설 유치원, 그 통합교육을 한다는 데거든요. 몬테소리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통합형 교육을 한다는 곳인데, 그 계명유치원 가니까 <clears throat> 아빠가 상담하러, 보통 엄마들이 상담하러 뭐 원비가 얼마입니까? 이렇게 묻는데, 첫 질문이. 근데 제가 가가지고 일 년간 커리큘럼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? 내가 이렇게 물었어. 어디서 읽었거든, 내가. <laughs> 체험학습을 많이 하는지 뭐 이런 커리큘럼을 보라는 거야. 가가지고 커리큘럼을 보자 하니까 저를 상담하려고 나왔던 선생님이 당황해가지고 바로 교무실에 뛰어가더라니까. 커리큘럼 찾으러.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찾아도 커리큘럼이 안 나오는 거라. 연간 뭐 계획 이런 건 처음에 수립했겠죠. 근데 그 학부모들에게 열람시키려고 만든 브로마이드 같은 거 없는 거라. 아, 그래가지고 막 그만 찾지 말고 어디서 말로 합시다 하면서 제가 불러가지고 그렇게 상담하기도 하고.
그러니까 너무 혼란스럽다는 거예요. 아이를 키우는데. 이것뿐이 아니에요. 저는 이제 우리 아이가 십 년 후에도 영어를 참 잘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있었거든요. 우리 아이 네 살, 네 살, 다섯 살 때. 그래가지고 영어 학원, 뭐 좀 영어, 좋은 영어 교육 기관 이런 걸 찾아야 되잖아요. 근데 제가 아이를 키우던 시기가 소위 말하는 영유가 처음 이제 우리 국내에 도입 막 되기 시작하던 시기예요. 영어 유치원이. 그래가지고 또 막 영유도 찾아다녔잖아. 그때 내 범물동 온 적 있어요.
음.
오리지널 범물동은 여기가 아니고 요 안에 아파트 단지 있죠.
음.
그때 거기 유명한 영어 학원인데 영유를 표방한 학원, 그 당시 매직 월드인가? 이런 영어 학원이 있었다니까. 우리 다섯 살짜리 아이를 데리고 내가 직접 와봤어요. 거기 보니까 한 교실은 airport, 한 교실은 드럭스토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, 영어로 죄송합니다. 거기 원어민들이 부스마다 한 명씩 있어가지고 애들하고 활동하고 막 일하는 거야. 그러니까 공항, 그죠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공항에 비행기 타러 온 상황을 설정하고 한 교실을 만들고, 한 교실은 약국을 설정하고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 부스마다 원어민들이 이렇게 하나씩 배치돼가지고 선생님 역할을 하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와, 진짜 보내고 싶대. 또 저 성서에 가면 지금도 있는가 몰라. 푸른 방송이라고 있는데 푸른 방송 일 층에 보면 그때 키즈클럽이라고 유명한 영어학원이 있었어요. 거기 가보니까 막 온 실내가 다 카페트, 초록색 카페트 알죠? 그리고 교실마다 볼풀. 저는 뭐 꿈인 줄 알았어요. 요즘 이런 데 있나 몰라. 아니, 교실에 이만큼 높이를 볼풀이, 볼풀이 뭔지는 알죠?
네.
볼풀로 가득 차고 애들이 막 볼풀 안에서 뛰어놀면서 한 교실 열 명씩 원어민하고 막 여덟 명씩 열 명씩. 그리고요, 학부모들은 우아하게 거실에서, 그러니까 로비에서 커피 우아하게 마시면서 모니터로 교실의 활동 내용을 다 관찰하고. 와, 아니 제가 보니까 꿈 같더라니까. 그 영어학원 보내는데 얼마나 머리가 아파요. 그리고 조금 후지긴 하지만 그 당시에 막 등장하던 이씨씨, 국내, 국내 토종 브랜드인데 이씨씨가 막 여러 군데 지부를 막 이렇게 설립하고, 대명동 이씨씨, 뭐 예를 들면 봉덕 이씨씨 이런 식으로 이씨씨도 가보고, 허, 이런 데 보내면 진짜 우리 영어 저절로 잘하게 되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어디를 보내야 될지 결정하는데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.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우리가 첫, 첫 번째 당면하는 게 이런 거죠. 혼란스러움. 한두 가지가 아닌데 지금 제가 두 가지 예를 들었어요. 또 하나는 허무하다는 거예요. 저는 실제로 엄마들 상담하면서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직접 해봐도 그렇죠. 하루 종일 애들하고 막 고함 지르고 막 욕하고 막 지랄하면서 막 딱 키우죠. 엄마들 여기서는 고상하게 있지만 집에 가서 애들하고 할 때는 욕을 얼마나 잘하는지. 저는 우리 연구소에서 어린이를 위한 인문학 수업 해가지고 제가 아이들하고 그림책을 가지고 이렇게 책을 좋아하게 만드는 작업 이런 거 하거든요. 가끔씩 보드게임도 하고 뭐 이러면서 엄마가 화났다. 예를 들면 이런 그림책 있어요. 이런 그림책 가지고 수업하면서 야, 너 엄마 어제 화낸 장면을 리얼하게 묘사해봐라 이렇게 하거든. 그럼 애들 순진하잖아요. 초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이 학년. 얼마나 리얼하게 묘사하는지. 어제 엄마가 욕하던데 욕. 욕해봐라 하면 사 학년쯤 되면 욕 안 해요. 엄마 체면을 구길까봐. 차마 못하겠어요. 이렇게 한다니까. 그럼 일 학년들은 아직 순진하잖아. 해봐라 하면 리얼하게 그대로 하다가 야, 이 씨발놈 해봐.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 종일 애들하고 싸우면서 막 좀 거칠게 말하면 미친년 널뛰듯이 애한테 딱 막 하죠. 근데 잘 때 딱 내가 누우면 하루를 결산하잖아요. 하루를 결산하는데 가만히 생각해봐요. 뭐 진도를 나간 게 있나? 애 실력이 향상된 것 같나? 너무 허무하다니까. 초등학교 일 학년 엄마들 중에 이걸 막 하소연하면서 울, 울, 울면서 저한테 찾아오는 엄마가 있어요. 잘 때 내가 딱 누우면 허무하대. 마치 물이나 모래를 손으로 잡으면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고 남은 게 없는 것처럼. 하루하루 사는데 열심히 살잖아요. 나름대로 우리가 아이 키우면서 대충 살아요. 열심히 산다니까 미친년 소리 들을 정도로. 여러분들 아이 키우면서 자책 많이 했죠. 내일은 꼭 정신과 가봐야지 하면서. 우리 다 공통적인 아이 키우면 질병이 있어요. 질병. 충동 조절 장애. 정신과에서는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하지만 우리는 뭐 그 가격 좀 그렇고, 이놈의 이 충동 조절 장애는요, 막 진짜 뚜껑 열리기 시작하면 눈이 비는 게 없거든. 이게 제 경험이에요. 여러분들도 같이 겪었겠지만 눈이 비는 게 없으면 막, 아, 막 사랑하기나 말기나 발로 차고 막 머리 쥐박고 막. 근데 이 병의 특징이 뭔가 하면요, 두 시간쯤 지나면 제정신이 돌아와요. 그 정신과도 소용이 없어. 정신과 가서 의사들이, 정신과 의사들이 뭐 애 키워봤어야죠. 그 우리 하소연하는 거 들어준단 말이에요. 들어주고 좀 심하다 싶으면 처방전을 내려. 약물 처방. 니는 항우울제, 니는 신경안정제, 니는 수면제, <laughs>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효과가 있으려면 이게 증세가 쭉 일관돼야 되거든. 풀타임 사이코라야 이게 효과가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서 겪는 이 질병은 풀타임 사이코가 아니고 파트타임 사이코거든. 길어도 두 시간 지나면 맨정신 돌아와요. 돌아오면 아이고 내가 또 사고 쳤구나 싶잖아. 저는 이거 많이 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애한테 너무 미안하잖아. 저는 아버지 없이 자라가지고 이놈한테 아이 하나뿐인데 이 아이한테 정말 좋은 아빠가 되고 싶었어요. 정말로. 그래가지고 내가 꿈속에라도 들어가서 이 아이를 돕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. 재울 때, 애 재울 때, 애 어릴 때 재울 때 애가 잠들었다 싶으면 우리 와이프는 바로 지방으로 돌아가 자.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. 근데 저는 이상하게 애가 잠들었는지 이불은 안 차는지 또 방문을 한번 열고 들어가요. 꼭 방문 열고 들어가면 있잖아요. 애가 막 악몽을 꾸면 막 잠꼬대를 하면서 막 땀을 뻘뻘 흘리거나 막 이러거든. 그러면 거즈 수건으로 내 이마 다 닦아주고 이불 차는 것은 덮어주고 이랬거든.
그때 애가 꿈을 꾸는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 애는 이제 작고 약하니까 늘 막 이렇게 힘센 아들한테 맞고 뭐 울고 불고 뭐 이랬거든요. 그래 꿈, 꿈 잠꼬대 하는 거 보니까 보나마나 힘센 놈한테 분해가지고 막 하는 그런 소리야. 그럼 제 마음은 어떤가 하면 정말 기도했어요. 하나님, 할 수만 있으면 내가 이 아이를 꿈속에라도 들어가서 돕고 싶습니다. 이렇게. 제 마음이 그런데 수학 공부 시킬 때는 그게 어딨어요. 뚜껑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새끼 저 새끼 하고 막 발로 차고, 저는 성, 딱 보니까 성질 급하게 생겼죠. 그래가지고 저는 뭐 부모교육 많이 받았거든요. 부모교육 받으면 그죠? 나전달법을 쓰래. 여러분 들어봤어요?
네.
피이티 교육이라고 뭐 부모교육 이런 걸 들으면 나전달법을 쓰래. 애 잘못을 질책하거나 막 이러면 애 자존감이 낮아지니까, 그게 아니라 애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느끼는 엄마의 감정, 이걸 잘 전달하라는 거야. 그 부모교육법에 따르면 이렇게 말해야 돼요. 애야, 네가 수학 문제에 집중을 안 해서 자꾸 틀리니까 아빠는 몹시 화가 난단다. 이씨. 차라리 애 머리 한 대 쭉 쥐받고 발로 한 대 차는 게 더 낫다니까. 애도 그렇게 해요. 갑자기 아빠가 안 하던 짓 한다고 뭐 애야? 뭐 이게 쉽지 않다니까. 그것도 어느 수준이 되는 인격적으로 성숙한 부모라야 뭐 애야? 네가 자꾸 틀리니까 엄마는 속이 상하단다 이렇게 말하지.